안녕하세요, 히피티비입니다. 오늘 저희 집 앞에서 방아깨비를 잡았어요. 와, 이거 추억 돋네. 정말 이게 거의 삼십 년도 더 된 것 같아요. 못 본 지. 아, 여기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. 어디서 왔니? Don't worry, be happy. 히피티비의 제이입니다. 저희 가족은 지금 이 덕구계곡에 왔어요. 이쪽에서 좀 올라가면 덕구온천이 있고요. 바로 그 밑에 덕구계곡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아침까지 비가 와서, 어, 오늘 일정을 취소를 했었는데 좀 답답도 하고 하늘은 아직도 조금 먹구름이 있어요. 근처에 하이킹 할 데가 없을까 알아보다가 이곳 덕구계곡에 오게 됐습니다. 뭐 그렇게 어려운 코스는 아니고요. 그냥 산보 정도? 응봉산 덕구계곡 이곳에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곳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금문교라고 이름을 지어놨네요.
What if I told you I could get?
그래서 산에까지는 못 갈 것 같고 그냥 적당한 곳까지 갔다가 그리고 저희 지금 저희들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.
I'll show you. I'll show you what it looks like hiking. Look.
<laughs> 친구들한테 하이킹하는 거 보여주는 거야, 영상통화로.
Not too bad.
이 산새 소리, 뭐 풀벌레 소리 많이 들립니다. 낚시하셔, 낚시. 저 낚시하시는데요?
My mom told me that I need to go hike.
아, 물놀이도 많이 하시네. 이럴 줄 알았으면 슬리퍼 신고 올걸. 와, 이거 굉장히 깊다.
Oh my gosh.
와, 이거 굉장히 깊은데요? 와, 시커먼데, 물 색깔이. 와, 사람들 많이 오는구나. 괜찮다, 이런데, 저런데. 물놀이 하기 딱 좋은데, 계곡물이 또 되게 찰 거 아니야, 물이. 어, 좋다, 여기. 여기 한번 놀러 와야겠는데? 수박 한 통 싸갖고 와가지고 물에 담그고 그냥 놀면 딱 좋겠는데? 다음에 이쪽으로 오자.
온천수 송수관입니다. 이곳 바로 위에 덕구온천이 있거든요. 와, 시원합니다. 와, 좋은데? 오늘 계속 하루 종일 비가 올 줄 알았는데 아침에 막 천둥번개 치면서 한바탕 쏟아지고 지금은 뭐 먹구름이 꼈어요. 먼 곳엔 천둥도 치는 소리 들리긴 하는데, 야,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등산을 굉장히 싫어합니다. 저희 친구들은 다 알거든요. 제가 싫어하는 게 등산하는 거하고 책 읽는 건데 식구들 데리고 어쩔 수 없이 <laughs> 등산을 하고 있네요. 그래도 뭐 식구들하고 함께라면 뭐, 그죠? 으로 내 다리마다 이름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첫 번째 다리는 금문교였고, 이 두 번째가 서강대교라고 합니다. 야, 여기 물이 맑다. 이쪽은. 저쪽 밑에 돗자리 펴놓고 그냥 발만 물에 담그고 있어도 시원하겠는데, 여기, 여기는 괜찮은데요. 여기는 물놀이 하기 딱 좋은데요. 야, 여기는 가재도 있겠는데, 잘하면 물이 맑아서. 와, 천둥 소리. 오래 못 있겠다.
Remember, anything's possible.
금방 비서. Can't go down.
I know. But remember, anything's possible, okay?
어, 저기도 깊다, 저쪽. 와, 여기는 놀만 하겠는데요.
Oh, everything is possible now.
일단 물이 굉장히 맑습니다. 그래도 딱 돗자리 필 만한 공간도 이쪽에 돼 있고, 딱 수박 한 통 사갖고 와서 물에 딱 담가 놓고 시작하면 딱 좋겠는데요. 야, 물고기 엄청 많다. 통발 가지고 왔어야 되는데. <laughs> 아, 멋있네요. 물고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여기서 수영하면 좋죠. 계곡물 자체가 워낙에 시원하니까 우리 식구들 딱 세 식구 와서 놀기에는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. 물론 취사는 안 되니까 그냥 간단히 도시락 같은 거, 김밥 같은 거 사들고 와서 아이스박스에 음료수, 뭐 수박 한 통 딱 들고, 돗자리 하나 딱 들고, 여기서 돗자리 깔고. 거울이네, 거울. 야, 천둥 소리. 금방이라도 비가 내리겠어.
I want to go catch a pond. That's cool. Like, really good
와, 지금 벙, 아, 천둥 소리가 엄청납니다. 오늘은 사전답사로 온 걸로 치고 조금만 더 위로 올라갔다가 그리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들은 <laughs> 물에 들어갔다 와서 다 젖었어요. 물만 보면 들어가 일단. Careful here, slippery here. 그래도 이 계곡이라 바닷가에서 느끼는 더위와 좀 차이가 큽니다. 굉장히 덥긴 하지만 되게 상쾌한 더위. 바닷가는 솔직히 그늘이 없으면 백사장에서 그 땡볕 엄청 덥거든요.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와, 저기는 깊다. 저쪽은 깊어. 땀이 막 비 오듯이 쏟아지는데, 운동 아주 제대로 되는데, 와, 지금 완전 땀으로 범벅입니다. 와, 생각보다 이게 운동량이 크네. 길 자체가 굉장히 완만하거든요. 완만한데도 땀이 많이 나오네요. 강원도가 참 버라이어티하죠. 하루는 바닷가 가고 백사장에 가고 하루는 산에 오고 버라이어티합니다. 나무가 굉장히 울창해요. 어, 집사람이 정상까지 찍을 생각인가? 계속 올라가네. 내려가자고 아까 전부터 얘기했는데. 어, 나무 크다. 여기 등산하게 될 줄이야. <laughs> 좀만 가다 내려갈 줄 알았더니 산 정상을 찍으려고 하네. 어, 저 다리 또 있다. 저희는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다리까지 왔습니다. 세 번째 다리 이름이 노르망디교입니다. 세 번째 다리까지 왔네요. <laughs> 이걸 예상한 건 아닌데 괜히 추천했나? 후회되기 시작합니다. 아씨, 돌아갈 게 또 걱정이네. 나름 꽤 멀리 왔거든요.
Let's go back.
어, 여기도 좋은데. 어, 이거 칼로리 소모가 엄청난데요. 등산 추천합니다. <laughs> 저하고 등산은 안 맞는 것 같아요.
제가 싫어하는 게 등산하고 독서거든요. 근데 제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꼭 산 정상 가서 책을 읽고 내려오는 친구가 있어요. 저는 이제 제가 사는 세부에 놀러 왔었는데 리조트를 갔거든요. 다 뭐 수영하고 뭐 하는데 그 친구는 수영장 옆에 선베드에 누워서 책을 읽더라고요. 그렇다고요. <laughs> 지금 저희는 이제 하산하고 있고요. 저희 히피 가족의 등산 방송은 여기까지. 아이고, 힘들다.